잠깐 끄지 마봐. 진짜 재밌어. 보고 가. 에이에프케이 아레나 알피로 수집형이자 방치형 알피지가 국내에 출시될 예정이니 제발 다들 보고 가세요. 그리고 트레일러 잠깐 보고 갈게요.
You will embark on your own journey, facing your inevitable destiny. The miasma has reappeared. You must find her fast.
Hey, I heard you were looking for her too. Can we tag along?
Fateful companions will journey alongside you. Your story will be entwined with the friendship of many.
Hurry up, let's go!
Your destiny unfolds upon her invitation. Let us cross paths once again on our journey to Aesperia.
오늘 영상은 라이즈 오브 킹덤즈와 에이에프케이 아레나로 유명한 릴리즈 게임즈와 함께한 영상이에요. 에이에프케이 새로운 여정은 방치형 알피지 형태로 출시되었고요. 그럼에도 open field형이어가지고 주말이나 여유가 있을 때는 언제든지 또 모험을 떠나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고, 또 아트도 고퀄리티고 그래픽도 이제 되게 좋아가지고 구경하는 맛도 있다고 하니까 이제부터 저랑 함께 구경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어 이제 저는 이제 레이디 그레이를 찾아야 되네. 지금 보물이 있대요. 갑시다. 누가 봐도 적이죠? 뭐야, 바로 배틀 시작이네. 아, 이렇게 맵을 돌아다니다 그냥 적을 만나면 싸움이 시작되는 거구나. 적들에게 우리의 힘을 맛보게 해주지. 나는 싸우는 게 아니라 전략가에 가깝네. 아, 나는 commander구나.
You will make a great commander in the future.
암살범이면?
I've seen General Hogan's map.
내가 선택받은 자네?
The mystical house should be over.
아, 아, 내가 얘네 둘을 그러면 싸우게 시키는 거네? <laughs> 아, 템. 아, 이게 이제 아, 방치형이라서 시간이 지나니까 자동으로 돈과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네. 경험치나 그런 거를 먹게 되는 건가 보네요. 오케이, 이해했어. 얘네가 그럼 약간 전략이 필요할 텐데 잠깐만요. 음, 서포터 음, 빠르게 입히고 얘 뭔가 끝까지는 안 쓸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옷은 어차피 다시 벗길 수 있을 테니까 오 레벨 정도는 괜찮겠지? 어, 얘가 앞에 있는 게 맞는 것 같아. 한번 해보자. 너네 얼마나 잘 싸우나 한번 보자. 이렇게 합시다. 둘 다 싸워. 같이 싸워주지. 나는 이제 공격에 직접적인 관여를 하진 않는 것 같아. 아, 어택 데미지 높여주네. 광역기? <laughs> 어, 어, 멋있는데. 돈 줍자. 야, 길에 돈이 이렇게 떨어져 있냐? 여기는? 잉? 에이, 이거 뭐야? 터지는 통? 어디 있어? 어, 트리거. 오, 사십오 퍼센트의 체력을 깎는 데거든요. 그럼 얘네를 일부러 터트려야 되네? 잠깐만. 나도 맞나? 아, 그러네. 나도 맞네. 왜냐면은 근접 유닛 다 맞는다고 하니까. 그럼 얘가 쳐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거를 근데 보니까 레벨이 좀 낮으니까 이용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럼 조금 얘는 떨어지자, 최소한. 아, 아, 이 지형지물을 좀 이용을 해야 되긴 하네. 어, 하지만 또 못 참긴 해. 어, 마법사인 것 같은데? 잠깐만 좀 뽑아야겠다. 일단 뽑기를 해가지고 좀 다른 애들도 한번 뽑아보도록 해볼게요. 저 이쁜이들 좀 뽑고 그래가지고 좀 세져가지고 어? 어? 어. <laughs> 아니 햄찌들도 많이 있네. 아니 햄찌들 겁나 귀여워. 오케이, 일단 저게 전설 캐릭터인 것 같죠? 아이고, 있는 애들은 저렇게 도토리로 바뀌네요. 아, 뭐야, 노란색이 잘 나오는 거였네? 진짜 조금만 더 뽑아볼게요. 음, 서포터? 오, 나이스. 이 정도면 팀 꾸릴 수 있는 것 같아. 그러면 팀원을 좀 꾸려가지고 지금 앞라인이 부족하고 서포터가 두 명이니까 얘랑 얘랑 이렇게 둘이 바꿔볼게요. 음, 얘도 레벨업 좀 하자. 오, 특, 특정 레벨이 되면 스킬이 더 오르네요, 같이. 이렇게 해서 레벨 십일? 이 정도면 싸워볼 만할 듯? 파밍하는 맛이 있네. 아, 이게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게임이다. 음, 이거 제일 올렸으니까 이렇게. 아, 이거 다 하는 게 아니라, 아, 다 하는 게 아니구나. 이렇게 하자.
하나를 그럼 레벨업을 끝까지 해야겠다. 이 배치도 중요하고 스킬 같은 것도 뭐 거리가 이제 다 다르다 보니까 어떨 때는 좀 몸이 약해도 앞에 살짝 붙어야 되는 경우가 있네. 일단 힐러 한 명은 필요할 것 같고 어쌔신이 얘니까 어 아까 걔 어쌔신을 뺀 건 잘한 것 같아. 약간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되네. 오케이. 그리고 파밍하는 맛이 있네. 그리고 캐릭터가 약간 카툰 같은 느낌도 들면서 되게 특이하게 잘 뽑힌 듯? 판타지스러우면서 그래픽이나 아트 퀄리티도 진짜 높고 근데 제가 이제 캐릭터를 뽑아놓고 이제 포메이션만 정해놓으면 이제 얘네 커가는 거는 이제 방치형으로 쉽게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부담도 적고 그렇지만 또 파밍의 재미는 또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또 네이버 카페에 가시면 여기 이렇게 에이에프케이 새로운 여정 카페가 있습니다. 게임 소식을 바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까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서 링크를 확인하셔서 많이 많이 가입 부탁드려요. 여기 이제 뭐 트레일러 영상이나 여기서 나왔겠지만 업데이트 정보, 이벤트 정보, 주요 소식들이 가장 빠르게 확인할 수 있답니다. 또 아트도 고퀄리티고 그래픽도 이제 되게 좋아가지고 구경하는 맛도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에이에프케이 새로운 여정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